이번에는 저희가 그 십구 세기, 지난 시간에 십구 세기 전반에 대한 그 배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상, 그, 이 이신론으로 대변되는 새로운 사상들이 미국에 일단 그 합리적이고 또 무신론적이고 혹은 세속주의적인 사상이 미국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이제 긴장했다. 또 하나는 그 공간이 동부에서 서부로 이제 그 확장이 되면서 그 또 서부라고 하는 새로운 공간 안에 대형 주와 도시들이 생겨나게 됐고, 거기에서 이제 그, 그 동부와 서부 간의 긴장 관계가 이제 형성되기 시작을 했다. 그리고 동부 사람들 눈에는 이 서부의 야만인 사람들이 미국을 전부 다 잡아먹지 못하도록 그들을 교화하고 계도시키는 작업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무감들이 이제 그 폭발하게 됐다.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. 이러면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소위 말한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이라는 것이 어, 십팔, 십구 세기의 이제 시작과 함께 미국에서 생겨납니다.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, 한번 다루었던 것처럼 천팔, 천칠백사십 년대부터 오십 년대, 육십 년대까지 미국에서는 어, 제일 차 대각성 운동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한 오십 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 이제 십구 세기와 더불어서 이제 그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이 이제 벌어지게 된 거죠. 당연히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은 주로 동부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. 아직 서부의 시대가, 시대가 오지 않았기 때문이죠. 그런데 이번에 일어나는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은 주된 무대가 이 서부 지역입니다. 지금 이제 애팔래치아 산맥을 넘고 서부의 땅이 확보가 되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동쪽, 동쪽에 서쪽으로 이주를 했는데, 그 이주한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이 이제 벌어지게 됐다라는 거죠. 물론 여전히 동부하고도 관계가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. 아, 동부는 여전히 서부의 배후 세력으로, 배후 그 배경으로 계속 존재하고 있었고요. 양쪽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, 어, 서로 역사를 만들어 갑니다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의 주된 발흥지는 서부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먼저 이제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의 일반적인 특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부가 개척이 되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조금 더 그 상태가 좋지 않았다고 동부 사람들은 봤고, 그들은 교육 수준이 낮고 전통적인 신앙으로부터 좀 이탈되어 있었기 때문에 야만적이다, 비, 비전통적이다, 그 다음에 불신앙적이다, 뭐 이런 생각들이 이제 팽배했었고요. 이 서부가 계속해서 야만화되거나 비기독교화되게 되면 미국 사회 전체가 비기독교적 사회로 퇴락할 것이다 라는 위기감이 동부 지역 사람들한테 아주 강하게 있었던 것입니다.
이렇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서부를, 서부를 다시 기독교 사회로 재구성할 것인가, 어떻게 그 동부의 기독교적 영향력이 서부로도 계속 갈 것인가라는 고민을 하게 됐는데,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으로 무엇을 찾았을까요? 그것은 자신들이 어떻게 그런 기독교 사회가 됐을까? 그거를 만들었던 것이 바로 제일 차 대각성 운동이었다라는 거죠. 다시 말하면 부흥회라고 하는 이 방법이 동부 지역을 기독교가 대단히 활성화된 사회로 만드는데 주요했던 도구였다면, 서부도 똑같은, 예, 지금 백 년 전의 동부랑 별로 다르지 않다면 이 서부를 다시 동부처럼 만들려면 옛날에 동부를 지금의 동부로 만들었던 그 부흥운동을 서부에도 적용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미 한 제일 차 대각성이 끝나고 한 오십 년 정도 지나면서 과거에 대한 기억들은 남아있지만 그 세력은 약화된 이 부흥운동이 이제 서부를 구원할 새로운 도구로 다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하게 된 거죠. 어, 그러면서 예, 서부 지역의 부흥사들이 진출해서 부흥운동을 이제 전개하기 시작한 겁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어, 이, 이렇게 이제 서부로 이식된 그 부흥운동의 그런 어떤 그 기원의 물줄기들을 좀 찾아갈 필요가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하루아침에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. 예, 몇 가지, 물론 이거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누구도 이거를 이제 정확하게 그, 그 이런 실핏줄들, 신경들을 다 일목요연하게 찾아서 정리하는 건 어렵습니다만, 몇 가지 이제 눈에 띌 만한 주목된 그런 흐름들을 찾아보면, 먼저 이 일 차 대각성 운동이 그 회중교인들을 중심으로 이제 먼저 벌어졌죠. 그 다음에 뭐, 그 다음에 그 화란 개혁주의 교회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장로교회도 있었습니다. 다, 어, 이게 이제 북동부 지역에서 일어났던 그 운동인데, 이 운동이 전에도 말씀을 우리 잠깐 다뤘는데요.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했죠. 그래서 뭐 조지 휘트필드의 영향이기도 하고, 또 존, 존 웨슬리 후예들의 영향이기도 하면서 이게 어, 이 뉴잉글랜드 지역에서 출발했던 부흥운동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남부 지역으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버지니아, 그 다음에 사우스, 노스캐롤라이나, 사우스캐롤라이나, 그 다음에 조지아까지 그런 부흥운동의 불결이 내려갔는데, 어, 이미 북동부 지역 뉴잉글랜드에서는 그 부흥의 불결이 식었지만 그 여진이, 그 열기가 남부 지역에는 침례교회와 감리교회를 통해서 여전히 완전히 죽지 않고 남아 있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어, 회중교회와 장로교회와 개혁교회 안에서는 이미 부흥의 불길이 사그러들었어요. 그러나 그것이 남부로 옮겨져서 침례교와 감리교 안에서는 아직 완전히 뭐 대규모는 아니고 원래 숫자 자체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, 그러나 거기에 그 부흥의 불씨가 남아 있었다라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천칠백구십 년대 동안에 그 뉴잉글랜드 지역에서 이게 산간마을 지역이에요. 보스턴이라든가 뉴헤븐 같은 그런 다운타운은 이미 부흥이 끝났는데 그 산간 지역에서 회중교인들 사이에 부흥이 산발적으로 이렇게 예, 벌어지고 있었다는 기록들도 보고가 되었습니다. 아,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천칠백팔십칠 년에 이 버지니아의 햄든 시드니 대학, 그 다음에 워싱턴 대학, 요 두 대학교에서 부흥이 일어납니다. 그때 이 부흥의 결과로 그 대학에 다니던 학생들 중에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그 이후에, 졸업 이후에 장로교 목사들이 됩니다. 예, 요 사람들이 되게 중요합니다. 요 시드니 햄, 햄든 시드니 대학하고 워싱턴 대학 출신으로 장차 장로교 목사가 된 사람들 중에 이제 누가 나타나게 되냐면, 아, 이제 그 제임스 맥그리디라고 하는 목사가 거기서 나타나게 되죠. 이 사람이 이 동쪽에 있었던 그 이 버지니아의 불길을 서부 켄터키로 옮긴 결정적인 인물이 되는 겁니다. 이게 다 이제 당구 치듯이 쓰리 쿠션 가듯이 도미노처럼 이게 이제 원인과 결과로 쭉쭉쭉쭉 그 영향이 확산이 되는데요. 예, 이런 와중에 이제 그, 어, 켄터키에서 천팔백 년에 예, 부흥이 예, 일어나게 됩니다. 어, 그, 이게 이제 아까처럼 이 불길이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남부 지역의 감리교, 침례교 중심으로 부흥의 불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, 그 중에 하나가 버지니아의 햄든 시드니 대학과 워싱턴 대학이었고, 거기 출신들이 장로교 목사로서 이제 배출이 됐다. 그러니까 지금 두 개의, 세 개의 그 부흥의 물줄기가 있는 거예요. 하나는 장로교 출신, 장로교 목사들, 그 다음에 버지니아에 있는 감리교 목사들, 그 다음에 침례교 목사들이 계속 뜨거운 불길을 유지하고 있었다라는 거죠. 그러다가 드디어 이제 서부가 이제 열리기 시작했잖아요. 그 사람들 중 일부가 아, 이 애팔래치아를 넘어서 서부로 켄터키와 오하이오와 테네시로 진출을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. 그 이주하는 이주민들을 따라서. 예, 그때 이제 먼저 부흥이 터진, 중요하게 터진 것이 어디냐면 켄터키입니다. 그 켄터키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, 그 이 시드니 햄든 대학의 영향 속에서 어, 나왔던 사람들 중에 그 다음에 나중에 그 워싱턴에 소, 소재한 그, 그 펜실베니아의 그 이 펜실베니아의 워싱턴주에 있었던 통나무 대학이죠. 이게 나중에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프린스턴 대학으로 발전하는 건데, 여기에 이제 아까 말한 제임스 맥그리디라고 하는 그 졸업생이 있었어요. 그 다음에 그 사람과 더불어 세 명의 다른 청년들이 있었는데, 이 사람들이 노스캐롤라이나, 사우스캐롤라이나, 켄터키, 테네시로 막 돌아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이 다 그 기존의 부흥의 불길을 이어받았던 곳이잖아요. 그, 아, 우리 통나무 대학이라는 게 뭡니까? 윌리엄 테넌트가 만든 학교고, 거기서 그 존 테넌트, 길버트 테넌트, 이 그 아들들이 다 제일 차 대각성 운동을 주도했던 중, 중요한 인물들이잖아요. 그 출신들이죠. 그러니까 그 제일 차 대각성 운동의 불길이 아직 식지 않았을 때 그 영향을 받았던 제임스 맥그리디와 그의 친구들이 어, 남부로 불길을 옮기고 그 다음에 서부로 불길을 옮긴 거예요. 그러다가 어, 이, 이 사람이 이제 그 켄터키의 로건 카운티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목회를 했는데, 그 로건 카운티에서 대규모 부흥이 폭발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은 몇 가지의 부흥 운동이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지역에서 벌어진 거예요. 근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켄터키 부흥입니다. 그리고 그 켄터키 부흥에 제임스 맥그리디가 있었다. 요거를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이, 이 로건 카운티에서 벌어진 부흥 운동이 그 이후로 순식간에 그 밑, 그 켄터, 켄터키 바로 밑이 테네시고요. 바로 위가 오하이오예요. 이쪽으로 이제 부흥 운동이 퍼져가고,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펜실베니아, 그 다음에 버지니아, 밑으로 내려가면 캐롤라이나들이 나타납니다. 이쪽 지역으로 이 켄터키 부흥이 사방팔방으로 확산이 된 겁니다. 이게 이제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의 도화선이 된 것이고요.